자, 지금과 같은 다항식이 주어져 있는데 우리가 얘의 값을 찾으래요. 근데 우리가 이와 같은 곱셈 공식을 본 적이 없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을 가지고 얘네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 거냐? 어, 얘가 다섯 제곱을 하려면 a 제곱 플러스 b 제곱. 요거는 알아요. 이렇게. 그쵸? 이걸 이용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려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 a의 다섯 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b의 다섯 제곱이 나온다고요. 이해되죠? 자, 그래서 한번 얘를 전개를 해볼게요. 요거를 전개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하면 a의 몇 제곱? 다섯 제곱 나와요. 이렇게 하면은 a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b 세제곱이 나올 거고요. 자, 이렇게 곱하면은 플러스가 될 거고 a 세제곱 b 제곱이 나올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뭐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b 다섯 제곱, 마이너스 b의 다섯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 값을 구하고 싶어? 이 값을 구하고 싶으니까 이것을 정리해서 좌변으로 넘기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a의 다섯 제곱 마이너스 b의 다섯 제곱을 쓸 거고, 마이너스 ab, a 제곱 b 제곱 뺍시다. a 제곱 b 제곱 빼내면 여기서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어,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이쪽은 플러스 a가 되겠네요, 지금. 아, 그렇나요? 잠깐만요. 여기가 플러스 b가 될 거고 이쪽이 마이너스 a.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어, 순서를 좀 바꿉시다. 누구를? 음, 이게 더 좋겠네요. 누구, 얘를 먼저 생각하면 a의 제곱 b 제곱을 빼냈다면 a가 될 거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b가 나오겠네요. 지금 여긴 플러스라고 쓸 거고요. 이렇게. 그쵸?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누가 나와? 얘가 나오는 거고요. 얘랑 얘랑 곱하면 얘가 나오네요, 지금. 네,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한 이거를 누구로? 이쪽으로 이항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있었고, 네, 요 놈은 다시 한번 씁시다. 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있었고, 여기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있고, 누가 넘어오자? 얘네들이 어, 누가 넘어오자? 얘가 어, 넘어오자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호를 바꿔야 되겠죠. 마이너스로. 네, 여기 넘어왔으니까 마이너스로 바꾸고, 네, 이렇게 바꾸고 넘어갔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요만큼을 우리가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고, 근데 이 값은 칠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네, 요 값은 누구라고? 칠이라고 위에서 되어 있죠. 네, 요 값은 칠이다. 이렇게 정리됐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떤 걸 찾으셔야 됩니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인수분해 하면은 어, 어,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을 씁시다. 그래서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에이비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어쨌든 우리가 여기에서 찾아야 되는 것은 누구를 찾아야 되냐면 a 마이너스 b 값을 찾아야 돼요. 요 값을 찾기 위해서, 그치? 어, 이것도 찾아야 되고요. 그쵸? 그래서 a 마이너스 b를 찾아야 될 거고, 자, 우선은 그럼 두 번째 누구를 더 찾, 먼저 찾으러 갈 거냐면 에이비를 곱한 거, 이걸 먼저 찾읍시다. 여, 누구를 이용해서? 얘네를 이용해서 어, 얘를 제곱하면 양변을 이렇게 제곱해 봅니다. 제곱해 보면 어떻게 돼요? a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 구가 되죠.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얼마래요? 칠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에이비 요만큼 칠이니까 칠이 이항시키면 구 마이너스 칠. 그래서 이 값이 이가 되네요. 그래서 어, 얘가 이니까 에이비라는 값은 얼마가 돼야 돼? 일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에이비를 전체를 제곱한 값도 일이죠. 이 값이 그래서 일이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요 식에서 a제곱 b제곱이 일이다. 그럼 요거만 찾으면 되는 거네요, 우리가. 자, 그래서 여기가 에이비가 일이니까 우리가 또 누구도 대입할 수 있는 거야. 요 일 값을 여기다도 대입을 했으니까 삼 곱하기 일은 일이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여기 삼 곱하기 일이니까. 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결국 a 마이너스 b를 또 찾는 게 목표가 되겠네요, 우리가. 자, 나는 지금 요 값만 찾고 요 값을 찾으면 이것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어? a 플러스 b를 제곱하고 마이너스 사 에이비라고 쓰면 되는데 이 에이비 값은 얼마라고? 일이라고 지금. 그래서 이 값이 일이다 라고 쓸 거고 a 플러스 b는 얼마였어요? 여기 a 플러스 b가 a 플러스 b가 삼이죠. 삼의 제곱이면 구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어, 그래서 구 마이너스 사니까 오가 되겠죠. 누가? a 마이너스 b의 제곱값이. 근데 a 마이너스 b는 어떻게 쓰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라고 쓸 건데 누가 더 크대? a가 더 크대. 그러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니까 이건 양수가 돼야죠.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루트 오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얼마라고? 루트 오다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루트 오의 세제곱이 될 거고, 어, 더하기 삼, 여기는 루트 오가 되겠죠. a 마이너스 b가 루트 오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오 루트 오가 될 거고 플러스 삼 루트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팔 루트 오가 되겠네요. 여기가 팔 루트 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면은 어, 어떻게 쓸 수 있어? 칠 곱하기 여기 얼마라고 이게 팔 루트 오가 된다. 이게 팔 루트 오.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는 얼마야? 루트 오라고. 얘가 루트 오다. 이 값이 얼마? 루트 오가 된다. 어, 팔, 칠에 오십육 루트 오가 돼서 마이너스 루트 오를 빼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 이 값이 오십오 루트 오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이 값이.